근데 이번에 우리가 맡은 게 왜 하필 탄소 중립이야?
야, 가위바위보 졌잖아. 그래서 제일 어려운 것 같았어.
그래서 내가 가위바위보 안 한다고 했잖아.
내가 필승법을 알려줬잖아. 가위를 내라고.
그러다가 지면 어떡하라고.
왜 날 못 믿어?
야야, 너네 그만들 좀 싸워라. 너네 같은 조면서 어떻게 그렇게 싸우냐? 한 명 다른 조 가.
에이, 장난이지.
근데 탄소 중립이 뭐야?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아직도 몰라? 온실가스를 배출한 만큼 상쇄하는 대책을 세워서 온실가스 배출량을 0으로 만드는 걸 탄소 중립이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해보면 탄소 배출량 빼기 탄소 흡수량은 0. 그리고 친환경적 에너지를 이용하여 온실가스를 감축한다. 이거지?
탄소를 감축하기 위해선 친환경 물에너지인 수상 태양광, 수열에너지, 그린 수소를 활용하면 좋대. 그래서 이중 수상 태양광이 지역 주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사업이래.
응? 주민이 참여한다고?
수상 태양광의 발전 수익을 지역 주민과 공유하는 거지. 지역 주민이 투자자로 사업에 참여해서 20년간 고정 수입을 받게 된대.
와, 탄소 중립과 지역 발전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재생에너지 사업이네.
그만 좀 먹어라. 내일 발표야. 걱정이 혹시 안 돼?
야야, 이제 하나 먹었다.
이거 다 네가 먹은 거야.
알았어. 야, 근데 여기 얼마냐?
여기? 보증금 300에 월 30.
대박!
대박.
나도 독립할까?
야, 독립해서 뭐하게.
밖에서 데이트할 때 쓰는 비용만 줄여도 대박이지.
여기서 데이트하면 되겠네.
야, 너 규성이한테나 잘해. 걔 좋다고 따라다니는 여자가 한둘이 아니야.
알았어.
너네 100일 때 뭐 했어?
100일 때?
내일 발표야. 집중, 집중.
근데 수상태양광은 어디에 설치해?
수상 태양광은 말이야. 저수지, 호수, 댐 물 위에 태양광 모듈을 설치하는 거야. 물 위에 설치하기 때문에 산림 훼손 없이 설치할 수 있고 더 넓은 공간에 발전 시설을 설치할 수 있지.
와, 대박 미쳤다. 지붕 위에 설치하는 태양광보다 공간적으로 효율이 쩌는데?
맞아. 요즘은 모듈도 매화꽃 모양으로 해서 경관도 예쁘대.
오, 탄소 중립. 그 실천 방법으로 수상 태양광. 오, 이 주제 진짜 괜찮네. 내가 한 줄로 요약해볼게. 탄소 중립으로 가려면 온실가스를 감축해야 하기 때문에 친환경 물에너지를 이용해야 돼. 이 중에서도 환경도 지키고 주민도 참여하는 ESG 3박자를 갖춘 수상 태양광. 어때, 괜찮지?
괜찮네. 그럼 한마디로 정리해보면 첫 번째, 수상태양광은 재생에너지와 해양기술이 결합된 친환경 발전시설. 두 번째, 물 위에 태양광을 설치해서 산림 훼손 없이 넓은 공간에 발전시설 설치 가능. 세 번째, 수면이 냉각 효과로 육상 태양광에 비해 5%가량 높은 발전량도 지니고 있어.
좋아, 잘한다.
오, 나 이제 다 이해한 것 같아. 그런데 수열에너지 그린수소가 뭐라고 했지?
에?
에?